안녕하세요, 왕가든입니다. 가을에 무엇을 심을까 고민이 많으시죠? 고객님들 정원에 가장 어울릴 만한 야생화와 그라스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정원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가을의 전령사죠. 여름서부터 가을까지 피는 숙근 코스모스인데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품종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꽃은 물빔이라고 하죠. 하늘하늘하게 피는 꽃인데 숙근 코스모스 계열들이 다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펴요. 그렇지만 얘들 키가 작은 이유는 한번 잘라줬어요. 한번 잘라줬더니 다시 올라오는 꽃이고, 이 꽃은 굉장히 많이 잘 알려져 있는 문빔입니다. 노란색으로 피어서 너무나 화려하고 이쁜데, 문빔 같은 경우는 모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희 매장으로 찾아오시는 손님들도 항상 좋아하는 꽃이고요. 그리고 흔치 않는 주홍색 숙근 코스모스입니다. 주황 숙근 코스모스인데 정말 색감 자체가 굉장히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색감이어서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루비스타예요. 루비스타 역시 굉장히 화려하죠. 굉장히 화려해서 굉장히 인기 있는 품종이고 모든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꽃이에요. 숙근 코스모스가 아닌데 옆에 가우라가 끼어있네, 바늘꽃이 끼어있네 하실 거예요. 숙근 코스모스랑 같이 한 세트로 어울려서 왜성으로 크는 가우라거든요. 근데 이 왜성으로 크는 건 한 50cm 정도밖에 안 커요. 일반 가우라 같은 경우는 1m까지 크는데 왜성으로 크는 가우라는 한 50cm 정도 이렇게 크는 품종이고, 숙근 코스모스 꽃말은 너무 이쁜 밝은 미래라고 하니까 정말 이쁜 밝은 미래처럼 숙근 코스모스를 키워서 고객님들의 정원도 이뻐지고 고객님들의 가정도 밝은 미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숙근 코스모스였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구절초예요. 구절초는 정말 가을의 대표적인 식물이죠. 꽃말 자체도 어머니의 사랑, 우아한 자태, 정말 꽃말 자체도 이쁘죠. 그래서 구절초는 항상 고객님들에게 사랑받는 가을 식물이고 가을 하단 조성으로 최고의 식물이죠. 구절초도 종류가 있어요. 흰색, 오렌지색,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네 종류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가지 구절초가 있으니까 정말 다양한 색깔로 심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 꽃 같은 경우는 삽목이 잘 돼요. 삽목이 잘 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삽목을 해서 주변 분들과 나눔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구절초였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꽃은 층꽃이에요. 지난번에 저희가 소개했을 때 층꽃은 보라색만 소개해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지금은 층꽃 보라색, 흰색, 분홍색 세 가지가 색상이 다 들어와 있고, 층꽃 같은 경우는 사실 나무냐 야생화냐라고 물어보면 층꽃 같은 경우는 아관목이라고, 정확히 얘기하면 아관목이라고 분류를 하거든요. 아관목은 뭐냐면 겨울에는 나무처럼도 보이는데 봄, 여름, 가을 되면 또 야생화처럼도 보이고, 그래서 나무와 야생화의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층층 이뤄가면서 피는 꽃들이 너무나 이뻐요. 그래서 보라색도 이쁘고 흰색, 핑크색들도 이쁜데 아무래도 보라색이 가장 흔하고 많이 보신 꽃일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는 흰색과 분홍도 있으니까 심고 싶으신 색상으로 해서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층층이 피는 아름다움 층꽃을 기억해 주시고, 층꽃 같은 경우는 배수가 잘 되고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요. 그래서 물을 너무 자주 준다거나 이럴 필요 없는 식물이니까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니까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화 기간은 이제 아마 지금부터 피면 아마 서리 내릴 때까지 필 거예요. 이 개화 기간은 약간 야생하다 보니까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아직 꽃이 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심으시면 서리 내릴 때까지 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층꽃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를 빼놓고 가을 야생화를 설명하라고 그러면 너무 아쉬워서 쑥부쟁이를 안 넣을 수가 없어요. 쑥부쟁이 같은 경우는 청화 쑥부쟁이가 있고 홍화 쑥부쟁이가 있는데, 이 쑥부쟁이를 심으시면 정말 오래오래 꽃이 가요. 그래서 서리 내릴 때까지도 꽃을 볼 수가 있고, 이 꽃 같은 경우는 아직은 피지 않았잖아요. 근데 피고 나면 정말 색감 자체가 정말 청명한 가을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청명한 가을색으로 피는 청화 쑥부쟁이는 고객님들에게 굉장히 사랑을 받는 꽃이고, 홍화 쑥부쟁이도 핑크빛의 꽃이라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색이죠. 그리고 번식 방법은 삽목으로 할 수 있으니까 삽목을 통해서 번식을 하셔서 주변 지인들과 나눔을 하시고 하면은 절대 야단 안 맞는 그런 꽃이니까 주변 지인들과도 한번 나눔을 해보세요. 그럼 정말 아름다운 꽃으로 고객님들의 화단을 더 많이 더 풍성하게 가꿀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쑥부쟁이였습니다. 이번 식물은 맥문동입니다. 맥문동은 정말 가장 흔한 사초라고도 알려져 있지만 가장 한국 토양에 잘 맞는 사초기도 해요. 그래서 소나무 밑에서 궁합이 가장 잘 맞는 사초가 어떤 것이냐 고민하시면 맥문동이죠. 맥문동은 그만큼 소나무 아래에서도 잘 맞고, 그 다음에 어느 곳에서도 잘 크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한국 토양에는 걱정 안 하고 중부, 남부 뭐 걱정 안 하시고 심으셔도 되는 식물이고, 상록으로도 겨울을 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맥문동을 가정에 심으시면 굉장히 좋고, 저희는 이렇게 105구 트레이에 씨앗 파종을 해서 심거든요. 근데 보시면 105구 트레이지만 저희가 100개로 파는 이유는 간혹가다 씨앗이 안 올라온 아이들도 있어요. 식물이 안 올라왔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래서 105개짜리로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말고 심으셔도 되고, 심으시면 번식력이 굉장히 좋죠. 계속해서 분열이 일어나서 굉장히 풍성해지는 꽃이니까 심을 때 식자 간격도 한 25cm 정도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무 그늘이라든가 아니면 담장 밑에 이런 데 심으면 이쁜 사초니까 한번 고객님들 정원에 심어 보세요. 이번 식물은 백리향입니다. 정말 말이 필요 없는 식물이죠. 백리향 같은 경우는 향이 100리까지 간다고 해서 백리향으로 알려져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지피식물로 잡초를 나지 않게 심기 위한 식물로는 맥문동만한 식물이 없는데, 그에 못지않게 백리향도 굉장히 좋은 식물이에요.
뒤집어 보시면 뿌리들이 보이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옆으로 퍼져나가는 식물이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확 퍼지는 그런 품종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살짝살짝 퍼져나가는 품종이니까 잡초를 잡는 용도로 백리향을 심으시면 아주 좋으니까 지피식물로 백리향을 추천드리고, 꽃도 봄꽃이거든요. 봄에 이제 5월부터 꽃이 피는데, 꽃이 피었을 때는 정말 아름답기도 하고 향기도 멀리 가서 정말 좋고, 잔디처럼 심었을 때 백리향 같은 경우는 밟으면 거기서 향이 올라오죠. 그 향이 너무 좋다고 해서 이렇게 막 밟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식물보다는 그냥 지피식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적은 양이지만 번식력이 좋아서 삽목을 통해서 다양하게 심으시면 적은 양으로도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는 식물이라 고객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백리향 기억해 주세요. 작은 키로 자라는 수크렁 리틀버니입니다. 키는 50cm 정도 자라고 가지런히 잘 자라기 때문에 화단 정원의 앞부분이나 가장자리 부분에 식재하면 정말로 좋은 꽃이고요. 병충해에도 강하고 월동도 잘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심어도 되는 그라스입니다. 키가 큰 그라스가 부담되신 분들은 사이즈가 작고 귀여운 리틀버니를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그라스는 브리차 트리차입니다. 브리차 트리차는 한국에서 넘어간 식물의 변이종이죠. 그래서 Korean Leather Fodder Grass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그라스 같은 경우는 한국 토양에 너무 잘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국 토양에 맞기 때문에 한국 어디서나 전국 어디에서나 월동이 가능하고 꽃도 굉장히 이뻐요. 여기서 피는 화려한 꽃들이 정말로 아름다운 꽃이고, 이 브리차 트리차 같은 경우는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한국에서는 원종이다 보니까 많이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꽃이거든요. 그런 그라스인데, 고객님들 정원에 있을 때 한국적인 미를 살리고 싶다 그러면 브리차 트리차입니다. 한국의 미를 빛내주는 브리차 트리차 Korean Fodder Leather Grass 환영합니다. 이번 식물은 아다지오입니다. 아다지오 같은 경우는 그라스 중에서 정말 가을을 대표하는 그라스라고 할 수 있어요. 꽃도 그린나이트라든가 이런 것보다 먼저 피거든요. 가을의 전령사처럼 제일 먼저 와서 가을을 알려주는 그라스이고, 꽃이 피는 것도 너무도 화려하게 펴요. 화려하게 펴서 고객님들 정원에 심어놨을 때 정말 아름다운 그라스 아다지오입니다. 파니쿰 계열의 초코라타입니다. 꽃기장이라고도 하는 그라스이고 키는 90cm 정도 자라는 식물이고요. 중앙 줄기에서 가지 줄기가 많이 갈라져 나와요. 그리고 녹색 줄기와 이삭은 거친 질감을 가지고 있고 성숙하면 자주색으로 변합니다. 다양한 식물 틈에서도 잘 자라고 병충해에도 강하고, 어릴 때는 잡초처럼 보여 뽑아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잡초라고 여기지 마시고 뽑지 마시고, 초콜릿색으로 변하는 그라스가 너무 이쁠 때 초콜릿색의 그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면 파니쿰 초코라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번 식물은 버라이어가타입니다. 이 그라스 같은 경우는 참억새 변이종이에요. 무늬 참억새라고도 하고 흰줄 무늬 억새라고도 불리는 식물인데, 키는 1m 50에서 1m 80까지도 자라는 큰 수형인데 잎에서 나는 색감이 너무 이뻐서 이 색감을 보기 위해서 심는 그라스거든요. 그래서 흔하지 않는 무늬 있는 그라스를 찾으신다 하시면 버라이어가타가 최고의 선택이라고 봅니다. 이 그라스들은 번식 방법은 단순하다고 보시면 돼요. 다 포기 나누기로 해서 번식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버라이어가타 역시 포기 나누기를 통해서 번식해서 주변에 나눔을 하셔도 좋고 비어있는 공간에 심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화단을 풍성하게 그라스 정원으로 만들고 싶으실 때는 봄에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해서 비어있는 공간을 채우시면 적은 비용으로도 효과적인 그라스 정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식물은 바리에가타 참억새 변이종이었습니다. 핑크물리입니다. 핑크물리 하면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환경 유해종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몇 년 동안 심으면서 검증이 됐죠. 한국에서는 막 이렇게 막 무작위로 막 번식이 되거나 막 공간을 막 차지하지 않아서 환경 유해종으로 지정하려다가 지정을 안 한 품종이기도 해요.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없이 심으셔도 되고, 한국에서는 핑크물리라고 하지 않고 분홍억새, 서양억새라고도 불리고, 우리나라는 분홍 쥐꼬리새라고도 불렀죠. 내한성은 살짝 떨어져요. 그래서 중부지방에서는 비닐로 멀칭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가능하니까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을 정원에 분위기 있는 핑크빛을 원하신다면 핑크물리입니다. 그린나이트를 마지막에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린나이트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라스의 대표종이기도 해요. 미스칸투스 억새 계열 중에서는 정말 그린나이트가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키는 1m에서 1m 60 정도 자라요. 그리고 꽃은 아이보리색으로 피거든요. 아이보리색으로 팍 피어나니까 정말 우리가 억새꽃 축제라든가 이런 거 가서 볼 때 아이보리 꽃이 팍 피었을 때 너무 이쁘잖아요. 그 분위기를 생각하신다면 그린나이트가 맞고, 정말 가을 분위기, 가을의 몽환적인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는 그린나이트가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단독 정원에 포인트를 식재해도 좋고 집이나 카페 동선에 따라서 일렬로 식재를 하셔서 동선을 만들어도 좋은 그런 그라스입니다. 그래서 이 그라스들을 한번 고객님들의 정원에 심으셔서 가을 분위기를 마음껏 연출해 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가을 분위기의 정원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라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을 정원들에 어울리는 야생화와 그라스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정말 고객님들 여름에 장마, 태풍 때문에 정말 정원에서 많이 힘드셨죠? 이제 가을의 정원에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가을의 정원, 아름다운 식물들, 야생화들을 심으셔서 가을에 정말 편안함과 안식이 있는 가을 정원으로 만들었으면 좋겠고, 정원에서 일하실 때도 건강 유의해 가시면서 아름다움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고객님들의 건강입니다. 그래서 건강 유의하시면서 가을의 정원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